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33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2장을 이제 긴 터널을 나왔어요. 근데 이제 33장에도 사실은 금송아지의 연장선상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에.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게 하나님이 떠나려 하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상심이 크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가끔 이제 하나님이 인간이냐 이렇게 감정을 갖고 계시냐라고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도 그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거꾸로 하나님이 감정을 갖고 계시지 않으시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게 어떻게 되는 걸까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로 아들과 딸처럼 사랑하신다라면 그 말은 결국 감정이라는 것이 전부는 아니지만 감정이라는 게 없을 수는 없잖아요. 사랑이라는 게. 그래서 하나님이 감정뿐이다 이러면 문제가 있겠지만 하나님도 우리를 향한 감정이 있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다 보니까 하나님이 가지신 감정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떠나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삐쳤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서 그만큼 상심이 크시다라는 표현인 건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감정에 영향을 안 받으신다. 전지전능하니까. 이거는 또 틀렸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에는 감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하나님의 마음이 상하신 거 맞고, 그리고 우리를 아직도 사랑하시니까 더 그렇고. 왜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관계에서 누가 상처 많이 받나? 여러분, 사랑하는 관계에서 누가 상처 많이 받을까요? 남자와 여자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싸웠어요. 근데 누가 둘 중에 하나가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누가 상처 많이 받는지 아십니까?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 상처 많이 받습니다. <laughs> 사랑을 많이 한 사람이 상처도 깊어 배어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지금 마음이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가나안 땅에 함께 안 간다. 이 얘기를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신구 떼라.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힘드신 상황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합니다. 전적으로 이제 하나님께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초반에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꼭 우리 인간은 부족해서 이런 상황이 돼야 이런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셔요. 7에서 11절. 이제 모세와 독대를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장막으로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 과정에 보면 하나님이 떠나려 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이 있고요. 본진이 있고 이 본진에서 밖으로 나와서 여기에 회막을 만들게 하셔요. 그리고 여기에 모세를 본진에서 떨어져서 모세를 오게끔 하시죠. 여기서 우리가 잠깐 알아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성막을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아직 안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전까지 설계도만 받은 거고 아직 안 만들었어요. 그럼 이 회막은 뭘까요? 이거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조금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신학자는 하나님이 만들라고 이야기하는 성막이 완성되기 전에 부분적으로 어떻게 보면 모형인 거죠. 초기 진짜 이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큰 성전이 아니라 거처, 피난처처럼 사용하던 조그만 회막이 있었다라는 데에 대부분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큰 성전을 짓기 전에 과도기적, 중간적으로 쓰셨던 조그만 천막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이 천막에서 멈추지 않고 큰 성전을 지으시죠. 금이랑. 그 전에 조그만 회막이 있었는데 이게 금송아지 사건 전에는 진 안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 바깥으로 빼세요. 오늘 본문이 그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되는 본문이 1절에서부터 11절입니다. 1절에서부터 11절을 읽으셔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내용이 있어요. 생각하기인데 저희 하길교회는 그런 분 안 계시더라고요. 가끔 제가 빨간색을 잘 쓰면 뭐 빨간색은 죽음의 색이다, 목사님 쓰면 안 된다. 그거 여러분 미신인 거 다 아시죠? 아니, 목사가 미신 따라서 빨간색 안 쓸 일이 뭐가 있습니까? 제가 볼 땐 칠판에 잘만 보이더라고요. 그 빨간색 자주 쓰는데 여기 보면 생각하기에 뭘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떠나려 하셨다. 근데요, 이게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왜 배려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까이 했다간 얘네들이 레위가 3,000명 죽인 것처럼 죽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배려해서 죄악된 인간을 거리를 둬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리를 둬 주시고 계신 거예요. 무슨 얘기냐? 때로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멀어져 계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해서, 우리를 사랑해서. 그러면 생각하기, 우리는 왜 기도할 때마다 기도 응답이 빨리 안 오는가? 기도 응답이 빨리 오는 비결은 뭐겠어요? 하나님 옆에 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진 안에 들어오셨다가 기도 응답이 아니라 혼도 많이 날 거예요. 혼도 많이 날 거예요. 때로는 기도 응답이 더디옴도 은혜이다. 기도 응답이 빨리빨리 오려면 모세처럼 가까이 와야지. 모세처럼. 가까이 했다가 감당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회막이 진 안에 있다가 3,000명 죽어버렸는데, 물론 잘못해서 죽었죠. 근데 우리가 온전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죄가 많잖아요. 그래서 기도 응답이 빨리 와도 은혜고 늦게 와도 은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요 하면 우리의 삶에 문제될 게 없습니다. 오늘 33장 1에서부터 11절 제가 말씀드린 내용 살펴보면서 한번 묵상해 보시면 행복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행복한 성경 읽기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